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금요일 말씀을 나눌 김승겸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학교에 가면 반마다 급훈이 있죠. 여러분의 반 급훈은 무엇인가요? 저는 고등학교 시절 저희 반도 아닌 옆반의 급훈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 급훈은 땡땡답게 였습니다. 무슨 급훈이 이렇게 짧고 간단하냐고 하실 수 있지만 학생은 학생답게, 선생님은 선생님답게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자리에서 그답게 살아간다면 아름다운 세상이 될 것이라는 깊은 의미를 담은 급훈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가 무엇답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자녀답게 살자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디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그대는 오직 바른 교훈에 맞는 것을 말하여라. 나이든 남자들에게는 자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온전한 믿음과 사랑과 인내를 갖도록 가르쳐라. 나이든 여자들에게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남을 헐뜯지 않으며 지나치게 술의 종이 되지 않으며 도리어 좋은 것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되도록 가르쳐라. 그리하여 그들이 젊은 여자들을 가르쳐서 자기 남편과 자녀들을 사랑하고 신중하며 순결하며 집안 살림을 잘하며 선하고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모욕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한 것이다. 이와 같이 그대는 젊은 남자들을 권면해 분별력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라. 그대는 스스로 모든 일에 선한 행실의 본을 보이되 가르치는 일에 성실과 진지함을 보이고 비난할 것이 없는 온전한 말을 하여라. 이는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이 우리에게 험담할 것이 없으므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는 것이다. 종들에게는 모든 일에 자기 주인들에게 복종해 말대꾸하지 않고 그들을 기쁘게 하도록 가르치며 주인의 것을 훔치지 않게 하고 오직 착한 마음으로 모든 일에 충성을 다하도록 가르쳐라. 이는 그들로 모든 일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낼 수 있게 하려는 것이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교훈하심으로 경건하지 않은 것과 세상의 정욕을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 가운데 이 세상에서 살며 복된 소망과 위대하신 하나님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날 것을 기다리며 살도록 하셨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자기를 내주셨으니 이는 우리를 모든 불법에서 구속하시고 정결하게 하셔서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다.
그대는 모든 권위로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책망해 그 누구도 그대를 무시하지 못하게 하여라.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제자 디도에게 성도들을 어떻게 가르치면 좋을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바울의 가르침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성도들을 가르칠 때에 그냥 막연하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의 나이와 성별과 신분 등을 고려해서 그에 딱 맞는 가르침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나이든 남자들에게는 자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온전한 믿음과 사랑과 인내를 갖도록 가르쳐라. 나이든 여자들에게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남을 헐뜯지 않으며 지나치게 술의 종이 되지 않으며 도리어 좋은 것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되도록 가르쳐라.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나이든 남자와 나이든 여자, 그리고 젊은 남녀와 종을 어떻게 가르쳐야 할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나이든 남자들은 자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해야 하며 나이든 여자들은 행실이 거룩하고 남을 헐뜯지 않아야 합니다. 젊은 남녀와 종들 역시 각자가 처한 상황에 따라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를 지도받게 됩니다. 특히나 인상적인 부분은 종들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그 당시에 종은 거의 물건처럼 취급을 당했었습니다. 말을 할 줄 아는 물건 정도로 여겨졌죠. 그럼에도 바울은 종들에게 모든 일에 주인들에게 복종하고 그들을 기쁘게 하라고 가르칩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의 교훈을 빛낼 수 있게 하기 위함이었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그분의 뜻을 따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 선을 이룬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각기 다른 환경과 상황 가운데 두셨고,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의 역할에 맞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감을 통하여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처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하나님은 여러분 한 명 한 명 모두를 사랑하시고 여러분의 모든 상황을 아시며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다면 각자가 처한 자리에서 그 상황과 역할에 맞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sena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더 깊게 가르칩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자기를 내주셨으니 이는 우리를 모든 불법에서 구속하시고 정결하게 하셔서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다. 그대는 모든 권위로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책망해 그 누구도 그대를 무시하지 못하게 하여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헤아릴 수 없는 큰 사랑을 베푸셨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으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셨고 우리를 모든 불법에서 구속하시고 정결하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이 모든 구원의 과정 가운데 우리가 무엇인가를 잘해서 보태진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크신 뜻에 따라 우리에게 선물로서 은혜와 사랑을 베푸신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열심과 열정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 역시 하나님의 열심이 아니었다면 믿음의 여정을 완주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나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열심에 힘입는 것입니다. 내가 아닌 하나님을 주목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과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알게 될수록 우리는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하게 됩니다. 사람을 진정 변화시키는 것은 율법이나 정죄가 아닌 사랑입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냐며 판단하고 정죄한다면 우리는 잠시 자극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의 변화는 일어나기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열심이 얼마나 크고 깊은지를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를 살아가도록 하는 원동력은 무엇인가요? 두려움인가요? 조급함인가요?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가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따로 이야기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는 자녀답게 살아가는 sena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이 없으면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해주세요. 그래서 진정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